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공간정보공학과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하준성입니다.
공간정보공학과 사람들은 모두 길 잘 찾나요?
네, 물론입니다. 저희 공간정보공학과에 오게 되시면 1학년 전공 수업 첫 과제로 회기역에서 지도 없이 저희 학교까지 찾아오는 과제가 있습니다.
공간정보공학과는 지도를 만드는 학과인가요?
저희 학과에서 지도를 만드는 건 하나의 나뭇가지일 뿐입니다. 인공위성으로부터 받은 신호를 처리하여 위치를 계산하기도 하고, 제가 느끼기에 이 공간정보공학과는 일상 속 이제 객체들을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공간정보 데이터로 정리하고 다양한 공간 분석 방법론을 통해 처리하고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솔루션이나 정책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일련의 과정을 모두 배울 수 있습니다.
공간정보공학과는 모두 측량사 등 현장직으로 취업하나요?
저희 공간정보공학과 선배분들은 현장직 이제 측량사 외에도 국토지리정보원, LX, LH와 같은 지적 관련 공기업으로 주로 취업하시긴 하지만, 최근 선배들의 추세를 보면 사기업 위주의 IT나 금융권, 교통, 환경 아니면 모빌리티 등 본인들의 흥미에 따라 진로가 굉장히 다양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과는 이제 대학원의 길도 항상 열려 있습니다.
전공 수업에서는 야외 측량 많이 하나요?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이론 위주의 수업도 많지만 2학년이 되면서 매 학기마다 야외 측량 실습 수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학교를 거닐다 보면 저희 자주터에서 막대기를 세우고 이제 삼각대 같은 장비를 다루고 있는 학생들을 보실 수 있는데 모두 저희 학과 학생들입니다.
여자 학생들은 진출하기 어려운 과 아닌가요?
현장직만을 생각하시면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최근엔 아무래도 저희 공간정보 자체를 관리하고 분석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 학과 성비도 최근에 이제 3대1에서 1대1까지 가는 정도도 있습니다.
전공책 300장 외우기 vs 위성사진 3000장 데이터 정리하기.
<laughs> 위성사진 정리하는 게 만약에 그 labeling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labeling이라면 저는 전공책 300장 외우겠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의 입시 정보가 궁금하다면?